이게 빈삼각의 묘수다라고 제가 엄청나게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대단히 좋은 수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수 때문에 이긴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어, 제가 질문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. 결론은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실-, 교환을 하지 않고 했어도 자, 이러면 이 교환이 되거든요. 이제 좀 자세한 거는 하이라이트에 제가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. 이렇게 두고서 여기를 둡니다. 여기를 뒀을 때 이걸 여기 뒀을 때 백이 흑이 이거를 둬요. 이걸 뒀을 때 여기 지키면 요 날일자 뒀을 때 요 사활 여기 패맛이 나는 것 때문에 이 빈삼각을 반드시 교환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런데 자, 그런데 여기서 이 장면에서 여기서 해도 보니까 백이 이기긴 이기는 것 같아요. 여기서 해도. 예. 그러니까 이쪽을 죽여도, 예, 이쪽을 죽여도 이때는 그래도 이기긴 이기는 것 같아요. 근데 바둑이 변수가 있죠. 바꿔치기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치기가 일어납니다. 이래도 약간은 백이 좋아요. 근데 바둑이 복잡한 건 사실입니다. 이렇게 되면. 그러니까 실전이 훨씬 깔끔합니다. 예, 실전에 하는 게 맞고, 예, 그래서 실전처럼 여기를, 여기를 먼저 이 상태에서 이 장면에서 이 빈삼각 둔 게 좋은 수가 맞고요. 자, 맞고 또 하나, 하나 또 질문이 제가 있어가지고 이거 말씀드릴게요. 예, 굉장히 주-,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. 제가 이제 여기서 이거를 이제 넣은 다음에 요 형태가 됐을 때, 요렇게 됐을 때, 자, 여기서 찝고 씌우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예, 흑이 안 된다고 했는데, 여기서 제가 댓글을 보니까 그냥 씌우는 수가 있지 않나요? 라고 하신 분이 계세요. 예, 굉장히 고수분이신 것 같아요. 그냥 씌우면 어떻게 되냐. 이제 그냥 씌우는 것도 이게, 이게 중요합니다. 만약에 백이 똑같이 이렇게 단수치고 막으면 여기를 찝는 게 아니라 여기를 찝어요. 예, 그리고 막아서, 예, 막아서 오히려 흑이 잡습니다. 자, 그런데 야, 이거, 이건 제가 미처 라이브 방송 때도 하이라이트 때도 해설을 못한 것 같은데, 여길 그냥 씌우잖아요?
이상우님 구독 감사합니다.
그럼 백이 어떤 수가 있냐? 아, 또 하나의 좋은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요 자리. 예, 요 빈 삼각 자리가 있어요. 예, 요 빈 삼각 자리가 있어서 여기를 두는 순간 흑, 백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수가 되죠. 메꾸는 순간 메꿔서 잡힙니다. 예, 그렇다고 여기서 수를 늘리잖아요. 그러면 그냥 이쪽을 나와서 끊어서 이 백이 살아가요. 예, 여길 나가도 이쪽을 끊는 수, 맛보기죠. 여길 지키면 요 한 점을 잡아서 살아갑니다. 그러니까 그냥 수순을 교환 안 하고 한 칸을 띄면 이 십으로 빈 삼각에 웅크리는 묘수가 있어요. 실전에는 안 나왔지만 이 수가 있습니다. 예, 요거 질문해 주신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대답을 해드리는 거예요. 결국은 이 수 때문에 어차피 안 됩니다. 예, 나와서 끊어서 여기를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요 붙이고 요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넘어가서 안 되는 겁니다. 아셨죠? 예, 요거 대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요 바둑이 워낙 요 변화가 어렵기 때문에 한 번 더, 어, 짚어드렸고요.
좀 더 자세한 걸 원하신다 그러면 이현욱 티비에 제가 여기에 대한 영상만 두 개를 올려놨기 때문에 꼭 아직 못 보신 분들 계시면 지금 가서 보고 오세요. 특히 그 육 분짜리 영상 하나만 보면은 완벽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요. 육 분짜리 영상 하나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.